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령관 유선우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전에 예고드렸다시피 구독자 천 명 기념 큐 앤 에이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와! 자, 이제 천 명 딸이 개인용 이제 취미용 채널이다 보니까 이제 질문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로 생각했는데 열한 개의 질문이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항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함께해요. 이 세상 마지막까지. 자, 먼저 바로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우, 이형님 범위유기랑 이제 여성 목소리 변조 써서 버추얼 캐릭터 만들고 공략 쓸 때마다 캐릭터 전투 더빙 반드시 하라고! 웨이님과 반얌게임 합방하라고! 그리고 같은 앱에서 이미지나 텍스트 파일만 따서 유아이랑 코드 새로 짜는 게 나아 보인다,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저보고 암컷 타락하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나 참. 그러니까 지금 원하시는 게 이런 건가요? 이런 걸 원하시는 거죠? 이렇게 막 뒤치기 손잡이 두 개 달고 막 티에스 암컷 타락, 임신 보탭에 자궁 절정하는 그런 걸 보고 싶으신 거예요? 하, 정말 취향 참 독특하시네요. 그 스트리퍼의 그 구독자? 좋습니다. 그 정도는 돼야 제 구독자라고 하실 수 있죠. 아, 참고로 이렇게 이제 버추얼 아바타 띄우면서 이제 목소리 변조까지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시험삼아 영상 찍어본 게 있거든요. 목소리 변조가 너무 개판이에요. 그 제 말이 조금씩 어눌하게 잘리는 정도면은 양호한 편이고, 중간에 제가 쓰지도 않는 영어를 갑자기 써버려가지고 많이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바타만 띄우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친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구독 천 딸이 개인용 취미 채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객관화가 좀 잘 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요, 어, 저는 웨이님을 알아도 웨이님이 저를 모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그게 아니고요. 그리고 김수현, 그 뭐지, 에이지에프 행사에 갔을 때도 제가 사인 부탁드렸을 때 김수현 피디님께 그 후기 영상에도 적었지만은 제 닉네임 석자 유선호라고 말씀드렸을 때 선호인지 선호인지 구별이 잘 안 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저에 대해서 모른다는 뉘앙스를 띄워주셨기 때문에 피디님도 모르는데 공식 작가님도 저를 아실 리가 없고, 이에 따라서 대부분의 라스트 오리진 유저분들이 저를 모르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해서 자기 객관화가 잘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더 유명해져야죠 뭐. 자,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그렇게 지식이 그렇게 막 해박한 편은 아닌데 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알, 말려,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지금 라스트 오리진 유저 데이터는 남겨놓고 통째로 뜯어 고쳐다가 새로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게임을 조금 리뉴얼 하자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새로 만드는 것보다 어려울 거예요. 이제 새로 만드는데 더 지금 게임의 볼륨이 어느 정도 잡혀 있잖아요. 지금의 라스트 오리진 그 게임 볼륨이 어느 정도의 볼륨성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의 전략성을 가지고 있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 만들어서 이거에 더 최적화된 코드를 짜서 새로 게임을 만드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예, 이렇게 리뉴얼 하는 것보다. 제가 알고 있기론 그래요. 물론 둘 다 쉽지 않은 일인데 둘 중에 어느 게 더 쉽냐라고 하면은 그냥 새로 만드는 게 더 낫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는 좀 힘들지 않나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삼 번 질문. 오펜무? 라오는 나에게 무엇? 월급 얼마? 차 있어요? 림버스 하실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자, 일단 라오는 나에게 무엇부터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에 대해서 좀 제가 그 좀, 좀 잔소리를 할게요. 자, 라오는 나에게 무엇? 오 년 반 전쯤에 어느 모 친구에게서 추천을 받아서 이제 게임을 시작하게 됐고, 어쩌다 보니 이 게임의 특유의 전략성에 푹 빠져서 일단 천박한 게임이 제 인생 게임이 돼버렸어요. <laughs> 망했어. <laughs> 어떻게 라스트 인생 게임이 라스트 오리진. <laughs> 자, 아무튼 어쩌다 보니 되어버린 인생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질문들은 너무 좀 그 개인적인 사생활적인 걸 질문하지 않으셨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거는 조금 질문하실 때 조금 어? 질문 받으시네? 좀, 아, 어, 이런 거 다 질문 다 받아줘요 하면서 넌지시 좀 물어보신 것도 있긴 한데 너무 개인적인 질문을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보라색이고요. 그리고 아무튼 이런 질문글 쓰실 때는 조금 질문자와 그리고 대답하시는 분이 서로 당황스럽지 않고 그 원만히 질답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질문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너무 개인적이고 사생활적인 거라 좀 대답해드리기가 난감하거든요. 그, 그 대답해드리는 입장에서. 그리고 림버스 하냐고 물어보셨는데요. 림버스 뭐 제가 제가 막 림버스를 직접적으로 막 제가 림버스를 한다 라고 말씀드린 적 없지만 넌지시 중간중간 에이지에프 행사 그 후기 영상 때도 줄 설 때 거던바를 먹었다든지 하는 그런 얘기를 제가 했었기 때문에 림버스를 하고 있습니다. 한다고 제가 대놓고, 아니 애초에 영상들 중에 중간에 림버스 영상을 중간에 올린 적도 한 번 있어요.
성문을 걸어 잠가 보아야 또 부서져라 문을 두드리겠지.
딜달 영상 한 번.
그러면 어버이는 눈을 반짝이시며
그래서 팔십사 레벨 딸이 뉴비예요. 뉴비고 뭐 그렇다고 게임을 그렇게 쉬엄쉬엄 하냐라고 하면은 쉬엄쉬엄까지는 아니고
매일 이 시간만 되면 머리부터 아파오는군.
그 쉬엄쉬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데, 그렇다고 하루에 거던을 막 대여섯 개씩 처먹는 그런 고임, 찐 고인물 유저도 아니에요. 그래서 패스 레벨도 시즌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사백밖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주마다 주간 보상 한 번씩은 타먹는 수준으로 거던을 돌고 있고, 그렇다고 그렇게 막 대충 하냐 라고 한다면 이렇게 자판기를 보여주면은 림버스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뭘 의미하시는지 모를 거예요. 근데 림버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기 때, 아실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대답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문을 걸어 잠가 보아야 또 부서져라 문을 두드리겠지.
저는 열심히 림버스 컴퍼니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버이는 눈을 반짝이시며 어서 그 기사를 들이라 하고.
자, 그래서 림버스 그냥 요약 축약해서 말씀, 대답만 하자면 림버스는 이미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사 번 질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으신지, 다른 게임 하시는 게 있는지, 뉴비를 위한 영상 제작 계획이 있으신지, 그리고 시나리오 요약 등 영상 제작 생각이 있으신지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 가득 채워놨기 때문에 좀 약간 진짜 약간 깜놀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경고를 드리고요. 자, 멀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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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린 최고다! 올 공격기의 힘을 보여줘! 멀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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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는 라스트 오리진 최애캐가 멀랭이입니다. 원래 이전부터는 마키나랑 이제 탈론페더가 승부를 겨루고 있었는데 거기에 멀린이 갑자기 두 동반 끌고 와가지고 둘 다 쳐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멀랭이입니다. 자, 다음, 네, 그 같은 질문 내에서 해주셨던 거, 다른 게임 하시는 게 있으신지 라고 물어보셨는데, 자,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국산 성인폰 게임은 좀 유명한 거는 해보고 있어요. 림버스 컴퍼니에도 보면은 이 여성 캐릭터분이 좋아하는 남자애 앞에서 하의 벗고 아랫입 보여주는 장면이 나와요. 진짜로. 그래서 이런 천박한 게임류 위주로 제가 하고 있고요. 뿌더투도 제가 요즘 찍먹하고 있습니다. 역반의 아해가 찌릿찌릿 자궁 충전하는 이것도 진짜예요. 이것도 진짜예요. 둘 다 진짜임. 아니 근데 이거 진짜예요. 림버스 하시는 분들께 얘 이미지 딱 갖다 놓고 좋아하는 남자애 앞에서 하의 벗고 아랫입 보여줘요 라고 하면 진짜로 대답해 줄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국산 성인 폰게임은 어지간하면 다 찍먹을 해보고 있는데 대신에 예외가 있습니다. 그 새끼들이 만든 건 게임 취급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안 해봤어요. 그 새끼들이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자, 라스트 오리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어, 맥락상 누구를 얘기하는지 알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모르시더라도 지금 네, 눈치 좀 챙기셔가지고 좀 자세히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이거는 조금 언급을 안 하고 싶어서 좀 배신감이 너무 크게 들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다, 아예 그리고 뉴비용 공략 만드실 계획이 있으신지 라고 물어보셨는데, 만들고 싶어요. 만들고 싶은데 분량이 너무 상당해요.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좋을지 진짜 진짜 난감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느 구간 뚫고 어느 구간 뚫고 어느 구간 뚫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하셔야 돼요 라고 하는데, 여기에 진행할 때는 전투원 이렇게 이렇게 쓰셔서 이게 공적치 어떻게 세팅하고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하셔야 되고, 여기 진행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를 이렇게 다 다뤄야 돼요.
특정한 전투 있으면 특정한 전투 어떻게 뚫어야 될지도 알려드려야 되고요. 그래서 정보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자세히 다루자니 난잡해지고, 물론 요육, 요약과 압축 그리고 영상 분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영상 전달력이 확 달라지겠지만 그만큼 제 행정력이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진짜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하자니 난잡해지고, 난잡하지 않게 하려면은 제가 죽어나가고, 그렇다고 갈, 너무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니 진짜 정보가 모자랄 수 있습니다. 배치라든지 전투원 그 스펙이라든지 그런 거는 정보가 모자라면은 반드시 혼선이 오기 때문에, 물론 뉴비분들이 스스로 이제 조금 이해도를 높여가면서 차근차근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게임을 하시는 게 이해도를 좀 빠르게 높이시는 방법이고, 그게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저 뿌더투도 살짝 그 맨땅 헤딩으로 해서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게임 이해도는 기간에 비해서는 나름 높다고 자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뉴비 입장에서도 영상을 그 켠왕 영상 같은 거 찍으면서 만들어 본 입장도 있지만, 켠왕 영상이 연동해서 이제 뉴비용 공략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었거든요. 이게 어려워가지고 결국에는 진짜 제가 일을 하느라 시간이 남지를 않는데 뭐 어쩌다가 남으면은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딱 이제 필요하신 정보만 말씀드리면, 뉴비용 공략을 찾으시면 아카라이브 라오 채널 배너에 있는 그 라오 채널 요, 뉴비용 공략을 참고하시는 게 최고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초에 이런 최고의 자료가 이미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들기에, 내가 행정력 소모해서 만들기에는 너무 좀 무의미하지 않나 싶어서, 제가 그런 영상을 만들면 저 사람, 저 공략 만드시는 분의 파일을 뺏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서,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시나리오 요약 영상은 이거는 아예 조금 만들 계획이 없다라고 못 받기엔 애매하고, 그리고 이 이후에 있을 질문 중에서도 어 그 막 프로토덱 익스 난이도 프로토덱 질문하시는 거 있는데, 그것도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딱 선 그어서 얘기할게요. 아예 없습니다. 이런 일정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왜인지를 설명해드리면 상당한 시간과 에너지, 제가 아까부터 얘기하는 표현으로 하자면 행정력이 어마어마하게 소진됩니다. 정말로. 이 생각보다 이 스토리를 다루는 영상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소진돼요.
근데 소진되는 거에 비해 성공 가능성을 보장받기는 또 힘들어요. 이런 거 전문으로 다루시는 뭐 지씨엘님이나 아니면은 온다람님 뭐 그런 분들 영상은 대단한 거예요. 정말로. 정말 대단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왜 힘든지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게임 첫 시작하는 초보 입장에서부터 계정을 파고 쭉 만든, 쭉 진행하는 영상 소스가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기본적인 소스, 영상 소스가 필요하고, 스토리 이해를 돕기 위한 다른 데서도 영상 소스들을 딱 타와야 되고, 그리고 스토리를 적절하게 압축하는 능력도 필요해요. 스토리를 너무 장황하게 있는 대로 다 하면, 다 하면은 어, 다큐멘터리가 돼버려서 씹노잼이 돼버리고, 적절하게 흥미를 유도하기 위해 압축 요약하는 과정도 필요하고, 압축 요약을 한 만큼 너무 요약을 많이 해버리면 문맥상 이해가 오히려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해치지 않는 선에서 압축을 하면서도 좀 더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영상용 소스들을 찾아다녀야 되고 해서 생각보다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이 시나리오 요약 영상이랑. 그래서 그래서 계획을 잘 짜서 만들어야 돼요, 이런 영상은. 근데 저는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가 싶은데, 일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이제 어? 공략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이거 이 영상 찍어봐야지 하는 식으로 좀 즉흥적인 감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영상을 짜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이번 베타 스킨으로 몇 발 뽑으셨나요? <laughs> 그, 그 스트리퍼의 그 구독자라고 정말, 야, 질문도 찰막한 거 보소. 빠바바밤빠밤 빠바바밤빰. 아니 이게 뭐야? 오늘도 평화로운 오르 오르 오르카호 야하조 야임마 left hand. 뽑는 건 이걸로 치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드립 잠깐 쳐봤고요. 자, 진지하게 대답을 해드리자면, 저는 의외로 인게임에 있는 데이터나 소스 가지고 어, 뽑아본 적이 몇 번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뽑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베타 스킨으로는 뽑아본 적이 없고요. 근데 별로 뽑아본 적이 없다라는 말 뜻은 다들 의미심장하게 아시겠지만 뽑은 적이 있긴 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스킨이 뭐냐? 여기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멜랭이 멜트 스킨입니다. 멜트 스킨. 멜트 스킨으로는 진짜 거하게 뽑은 적이 있어서 이거 진짜 멜트 벨로프가 라스트 오리진 얼마 서비스 해줄지 모르는데 아마 벨로프가 라스트 오리진을 쥐고 있는 기간 전체를 통틀어 봤을 때 가장 역대급 캐릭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들어요. 정말 멜트는 제 뇌를 진짜로 녹여버리는 이 무칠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래도 최애캐는 멀랭이에요. 깜노노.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육 번 질문. 변소익스 프로토덱 공략 만드실 생각 있습니다? 라고, 있으실까? 라고 물어보셨는데 없습니다. 자, 순서대로 계획 없음. 계획 그 뭐지? 영상 만드는 우선순위 뒤, 뒤, 뒤쪽에서에서부터 우선순위를 말씀드릴게요. 자, 시나리오 요약 영상이 가장 맨 뒤에 있고요. 그 다음이 여기 프로토덱입니다. 그 다음이 뉴비용 공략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저는 오토 깎는 노인이 아니고요. 그리고 제 미덕상 변소는 오토가 돌아갈 수는 있어도, 그리고 뉴비분들이 오토로 돌릴 수는 있어도 저는 수동으로 돌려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라서 어... 아마 안 만들까 싶어요. 그래서 호기심 삼아 어 이거 오토 돌아갈 것 같은데 싶은 거는 이제 프로토 칸캐식 오토 공략 영상 마냥 이제 가끔 땡기면 만들 수는 있는데, 익스 프로토 덱이면 이제 조금 중간중간 밴 픽이 있는 상황에서 각자 다른 웨이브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특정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오토 공략인 거잖아요. 그런 거는 만들 계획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라오 이외의 영상 계획이 있으신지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 자, 시험삼아 림버스 컴퍼니 딜딸 영상을 올려봤었는데 반응이 별로여서 잊고 있었어요. 아마 림버스 계통으로 거덤 빠먹는 영상 편집해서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올리더라도. 참고로 이 림버스 영상의 우선순위가 앞서서 제가 강조했었던 시나리오 요약, 변소 프로토덱, 그리고 그 뉴비용 공략보다 앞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어쩌면 보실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림버스도 사실 스트리머분들이 조금 포진해 있어서 라스트 오리진보다 레드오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스트 오리진은 완전 다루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laughs> 블루오션이고요.
다음 질문입니다. 자, 마영전을 다시 하죠 라고 질문을 했는데, 아, 그 스펙 올려서 데미지 원점으로 띄우고 크리 올리면 더 높은 크리 저항 걸고 밸런 올리면 밸런 저항 새로 걸고 대항력이니 추가 피해니 신경 써야 할 건 너무 많아서 게임하기 스트레스 받는데 보스들은 지 혼자 게임하는 그거요. 요즘 일에 치여 사느라 힘들어서 못합니다. 몬헌이나 몬헌 와일즈 나오면은 그걸 하면 됐지 마영전을 다시 하진 않아요. 아 맞다, 하는 게임으로 이제 폰게임만 말씀드렸는데 저 몬헌도 하긴 합니다. 종종. 이제 월드 아이스본 한참 찍먹하다가 최, 비교적 최근에 한참 찍먹하다가 이제 다시 좀 접고 있고 와일즈만 대가리 깨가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머리만 내려치면 와일즈가 나와요. 하루만 기다리면 와일즈가 나와요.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구 번, 십 번 질문이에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는지, 그리고 친, 채널을 더 키울 생각이 있는지, 정확히는 유튜브를 어느 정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 혹시라도 만약에 본 채널이 십만 채널이 되었다면 그런 상황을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지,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있어서 궁금한데 수, 만약 관심이 있다면 목표하는 구독자 숫자가 몇인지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정말 장문으로 길게 자세하게 질문해 주셨지만 정말 질문자의 의도로 생각하면 안타깝게도 저는 정말 개인 취미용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엄청 많은 구독자 수를 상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대신에 제 채널 가지고 상상해 본 적이 있는, 아예 욕망이 없다, 거세가 됐다면 그건 또 아닌 게, 제 채널에 욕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공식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저를 간택하는 상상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신캐 리뷰 외부를 저한테 날려주신다든지, 아니면 아니면 뭐 큐에이를 협업한다고 하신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나서서 저를 간택하는 상상을 해본 적은 있는데, 어... 구독자 수가 몇십만인지 뭐 그런 거는 상상해 본 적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가 늘어나면 좋고 채널 커지면 좋다고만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대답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십일 번 질문. 라오 초모라 아직 갈 길이 머네요. 뉴비에게 조언해주시면 압도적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답해드릴게요. 할 거 별로 없으니까 천천히 즐기시면 됩니다.
자, 뉴비용 공략 같은 것도 막 이제 슬로건 내세울 때 이론상 막 변소 삼지를 하루 만에 돌파하니 아니면은 뭐 그 메인 십삼 지역까지 밀어가지고 이제 파밍처 지역을 다 뚫어놓느니 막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을 해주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공략은 참고하는 건 참고하는 거고 그냥 그 루트에 따라서 천천히 자기 템포에 맞게 천천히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뭐 게임성에 좀 흥미가 생긴다 하면은 이 공략 저 공략 따라 해가면서 아, 게임성의 이해도를 높이고 나도 나만의 공략을 짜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택틱을 짜보시는 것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이겠고요. 아니면 여러 사람이 만든 덱들 올린 거를 따라해가면서 아, 이 덱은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그런 직접 써보면서 아, 이런 전략도 유효할 수 있구나, 거기서 재미를 느껴보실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난 그런 게임성에 관심 없고 한다면은 그냥 변소 숙제, 숙제로 미는 것 마냥 그냥 빠르게 숙제 미시고 신규 캐릭터 나오면 신규 캐릭터 뽑고 제조 꾸준히 돌려가시면서 아, 나 얘 뭐 뽑아본 적 없는 캐릭터인데 뽑았다, 근데 얘 좀 마음에 들게 생겼다, 로비에 세워도 뚜뚜다 만져야지 하면은 그렇게 즐기셔도 됩니다. 할 거 별로 없으니까 천천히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메인 게임을 라스트 오리진으로 하고 서브 게임을 림버스 컴퍼니로 하는데 보통 반대죠. 다른 걸 메인 게임으로 하고 이런 걸 서브 게임으로 하는데 서브 게임으로 그냥 가볍게 즐기시길 추천드려요. 어차피 경쟁 비슷한 것도 없고 비슷한 것조차 없고 그냥 느긋하게 하셔도 누가 뭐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자기 템포에 맞춰서 즐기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천 찍은 평범한 사령관 유선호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안녕. 뿅.